KF-X 사용설명서 제일 편 추력대 중량비와 익면 하중으로 살펴본 KF-X의 뛰어난 기동성을 살려라. 안녕하십니까, KKMD 시청자 여러분. 케이케이엠디를 제작 진행하고 있는 케빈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터넷으로 공개되어 있는 자료들을 모으고 분석한 뒤 논리적 추론 과정을 통해 실체적 진실을 유추해보는 Kevin's 패치워크로 진행해볼 예정입니다. 오늘 Kevin's 패치워크가 다뤄볼 내용은 내년 사월 시제기 여섯 대 생산이 결정되었고 한참 조립 과정에 있는 대한민국 토착 세미 스텔스 전투기 KF-X를 제대로 이해하고 세계 시장의 명품 전투기로 내놓기 위한 장단점과 개선점을 생각해보는 제대로 된 KF-X 사용설명서 그 첫 번째 편입니다. 먼저 추력대 중량비와 익면 하중이라는 용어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추력대 중량비란 전투기의 무게를 엔진의 추력으로 나눴을 때 계산되는 값을 뜻합니다. 이 추력대 중량비는 전투기의 가속 성능을 나타내는 수치로서 전투기의 중량과 엔진의 파워에서 나오는 추력 수치만 가지고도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직 시제기도 나오지 않은 KF-X를 가지고 무슨 수치 비교냐고 쓴소리를 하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이라는 생각은 듭니다만, KF-X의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미 성능이 입증되고 수치적으로 계산되어 있는 부품과 설계를 차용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정확하지는 않겠지만 어느 정도 근사 범위의 수치는 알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일 년 정도만 기다리면 실물 데이터를 가지고 확인할 수도 있게 될 테니까요. 그러니 일단 가정이라는 전제를 두고 이야기를 진행시켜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추력대 중량비가 높을수록 기동성 측면에서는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쉬운 예로 십의 추력을 내는 같은 엔진을 사용한 무게 십 톤의 전투기 A와 무게 이십 톤의 전투기 B 두 대의 전투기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면 A 전투기의 추력대 중량비는 십분의 십, 즉 일이 되고 B 전투기의 추력대 중량비는 십분의 이십, 즉 이가 됩니다. 이를 다른 식으로 설명하면 같은 엔진을 장착한 A 전투기는 십 톤의 무게를 움직일 수 있는데 반해 B 전투기는 이십 톤의 무게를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당연히 B 전투기의 기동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추력대 중량비에도 단점은 있습니다. 방금 이야기한 사례에서도 알 수 있듯이 같은 엔진을 사용한 전투기들이라도 기동성이 크게 달라질 수 있는데 이는 항력과 편향력이라는 변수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익면 하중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익면 하중은 전투기의 무게를 날개의 면적으로 나눈 값입니다. 즉, 날개의 단위 면적당 얼마만큼의 부하가 걸리는지를 나타내는 수치라고 할 수 있죠. 이 설명에 따르면 익면 하중이 낮은 전투기일수록 기동성은 뛰어나다는 뜻이 됩니다. 날개가 생산해낼 수 있는 양력, 뜨는 힘은 한계가 있는데 여기에 무거운 부하가 걸릴수록 충분한 양력을 낼 수 없고 이는 전투기의 조종성과 저속에서의 안정적인 비행 성능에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잘못하면 날개가 부서질 수도 있기 때문에 급격한 선회를 할 수도 없어 전투기동에도 큰 마이너스 요소가 됩니다. 종합적으로 설명하면 추력대 중량비는 높을수록 익면 하중은 낮을수록 전투기동성이 뛰어난 전투기가 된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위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전투기의 최대한 현실적인 기동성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항력과 편향력이라는 변수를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네이버 지식백과에 따르면 항력이란 물체가 유체 안에서 상대적으로 움직일 때 움직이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여 물체의 운동을 방해하는 힘이며 저항력 혹은 끌림 힘이라고 정의됩니다. 사람이 센 바람 속에서나 물 속에서 움직이기 어려운 것은 이 항력이 작용하기 때문이죠. 편향력이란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을 통해 전투기의 방향을 바꾸는 기술입니다. 에프 이십이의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은 위아래 이십 도 각도로 추력의 방향을 돌릴 수 있어 선회율을 오십 퍼센트 가까이 증대시킬 수 있으며 배기구의 방향을 바꿈으로써 적외선 추적 및 탐지장치 아이알에스디를 회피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뛰어난 만큼 복잡하고 어려운 기술이죠. 여기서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는 일반적으로 레이더파의 반사 면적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설계되는 스텔스기의 형상 자체가 일반 비스텔스 전투기보다 더 많은 항력을 유발한다는 사실입니다. 비스텔스 전투기들은 기체역학, aerodynamics에 따른 최적의 형태만을 생각하면 되지만 스텔스 전투기들은 레이더 반사단 면적 알씨에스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 기체 역학을 거스르는 디자인을 선택해야만 할 때도 많기 때문입니다. 사실 최강의 스텔스 전투기라 칭송받는 에프 이십이도 똑같은 문제점에 봉착했었습니다. 에프 이십이 개발진들은 익면 하중을 최대로 낮추는 것과 힘으로 방향을 바꾸는 이 차원 추력 편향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는 했지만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에프 삼십오와 KF-X 혹은 중국의 제이 삼십일과 같은 스텔스 전투기들은 대부분 에프 이십이와 비슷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레이더 반사 면적 값을 최대한 낮추는 스텔스 설계는 대개 비슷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 때문에 에프 삼십오뿐만 아니라 대한민국의 케이에프엑스도 역시 항력이라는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게 되었습니다. 에프 이십이처럼 이 차원 추력 편향이 가능한 강력한 엔진은 단발 엔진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에 적용하기는 어렵고, KF-X 역시 쌍발 엔진이기는 해도 에프 이십이에 비하면 엔진 자체 출력이 떨어질 뿐더러 이 차원 편향 노즐도 갖추고 있지 못합니다. 따라서 에프 삼십오나 케이에프엑스에게 있어 추력대 중량비를 제외하고서 현실적으로 가능한 기동성 개량 여부는 결국 익면 하중을 최대한 낮추는 설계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논리적으로 쉽게 추론해낼 수 있습니다. 각 전투기들의 무게와 일부 엔진을 제외한 대부분의 전투기 엔진의 추력은 인터넷에 공개되어 있으므로 대략적인 수치를 계산해서 표로 만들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탑재한 무장의 수와 연료의 양에 따라 전투기의 무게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인터넷상에 공개된 대부분의 추력대 중량비는 공대공 미사일만 장착하고 오십 퍼센트의 연료를 주입했을 경우에 무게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 인터넷상의 자료는 어디까지나 대략적인 수치임을 잊지 말고 이해를 돕는 수준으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력대 중량비는 높을수록 좋고 익면 하중은 낮을수록 좋다고 이미 말씀드렸죠. 이 그래프를 보는 방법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수록 추력대 중량비가 높아지고 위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익면 하중이 낮아지기 때문에 중앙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 아랫부분에 속할수록 기동성이 뛰어난 전투기일 확률이 높다는 뜻이 됩니다. 이 그래프를 보고 있으면 흥미로운 사실들을 꽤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이 좌측 윗부분 영역에 속해 있는데요. 이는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의 가속 성능 및 선회 능력이 그래프상의 다른 전투기들보다 상대적으로 좋지 못하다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특히 에프 삼십오는 날개에 걸리는 부담인 익면 하중이 제일 높은 전투기임을 알 수 있죠. 미 해군 조종사들이 농담삼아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호넷을 Super Slow Hornet이라 부르기도 한다는 사실과 미국 내에서도 에프 삼십오 에이의 근접 전투 기동 능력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는 시각이 많다는 사실은 위의 표와 전혀 무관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물론 에프 삼십오 에이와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 슈퍼 호넷은 그런 기동성 부재를 상쇄시킬 만한 다른 뛰어난 성능들을 보유하고 있기는 하지만요. 생각보다 놀라운 사실은 그래프에서 케이에프엑스의 위치가 가속성과 선회 속도가 높은 영역인 오른쪽 아랫부분에 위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에프 이십이와 에프 십오 이 그리고 유로파이터 타이푼도 역시 이 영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케이에프엑스의 추력대 중량비는 에프 십오 이를 제외하고서는 가장 우수한 편이지만 익면 하중은 에프 이십이와 에프 십오 이 그리고 유로파이터보다는 살짝 떨어집니다. 게다가 에프 이십이는 내부 무장창에 공대공 미사일을 수납하기 때문에 항력을 가장 작게 받는 전투기입니다. 그에 비한다면 유로파이터 타이푼이나 에프 십오 이는 무장을 외부에 장착해야 하며 그 때문에 공기에 의한 저항을 훨씬 더 많이 받게 됩니다. 따라서 실제 비행 데이터에서 에프 이십이는 유로파이터나 에프 십오 이에 비해 월등한 기동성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에프 이십이는 이 차원 추력 편향 노즐까지 갖추고 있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되겠죠. 한 가지 더 보충 설명을 드리면 에프 십오 이의 경우 수치상으로는 기동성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지만 에프 십오 이는 높은 고도에서 안정적으로 고속 기동하도록 설계된 전투기이기 때문에 고바등각으로 비행하는 경우 기동성은 매우 떨어지는 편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바등각이란 불어오는 바람과 기체 날개 중심선과의 각도를 뜻하는 용어로 고바등각이 되면 기체 앞부분이 들려지게 되므로 그 결과 기체가 빠르게 상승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바등각이 지나치게 높아지게 되면 불어오는 바람의 흐름이 날개에서 떨어져 나가게 되므로 실속하여 추락하게 되는 것이죠. 즉 에프 십오 이의 고바등각 기동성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는 급격한 상승 기동이 어렵다는 말과 같은 뜻이 되고 이는 곧 공중전에서 큰 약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수치상으로만 본다면 케이에프엑스는 나머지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들과 에프 삼십오 에이보다는 꽤 우수한 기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내부 무장창까지 장착해서 에프 이십이처럼 항력을 최소화할 수 있다면 어느 정도의 기동성을 보여줄 수 있을지 자못 궁금해집니다. 게다가 내부 무장창을 장착할 수 있게 되면 현재 영 점 오 제곱미터로 측정되는 케이에프엑스의 레이더 반사 면적 알씨에스 값이 더욱 줄어드는 부가적인 장점도 생기게 됩니다. 에프 삼십오 에이급의 스텔스 전투기로 인정받는 알씨에스 기준은 영 점 영일 제곱미터부터입니다.
따라서 케이에프엑스의 해외 수출 가능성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이러한 우수한 기동성을 적극적으로 알려야 할 필요성이 있을 것입니다. 스텔스 기능은 분명 무서운 무기임에는 틀림없지만 약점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며 안티 스텔스 기술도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중입니다. 뿐만 아니라 스텔스 전투기라도 선제 공격이 끝난 이후에는 위치가 노출될 수밖에 없으며 혹시 만에 하나라도 적의 공대공 미사일에 조준되거나 근접 공중전을 강요받는 경우 생존 가능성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최후의 보루는 바로 전투기 자체가 가진 기동성밖에 없습니다. 세미 스텔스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인 KF-X 블록 원이 해외로 수출된다면 어떤 포지션을 차지하게 될까요? 선진국들에게 있어서는 미들급 포지션으로 생각될 가능성이 높지만 동남아나 중동에 위치한 국가들에게는 하이엔드급의 포지션을 차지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남아 국가들의 경우 에프 삼십오 에이와 같은 고가의 스텔스 전투기를 도입 운용하기에는 예산도 부족하고 미국과의 관계에 따라 아예 구매 자체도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예를 들면 스텔스 전투기들은 초음속 비행을 하고 나면 전파를 흡수하는 특수 도료들이 손상을 입기 때문에 반드시 재정비를 해줘야 하고, 이러한 재정비에도 공공칠 작전 뺨치는 미국의 삼엄한 통제를 받아야만 합니다. 이는 우리나라도 예외는 아니고요. 이십만 개가 넘는 에프 삼십오 부품 중에서 국내에서 정비가 가능한 품목은 사백 개를 넘지 못합니다. 나머지 부품에 문제가 생기면 호주로 보내던지 미국 본토로 보내서 수리해야만 합니다. 다른 말로 미국이 마음만 먹으면 전 세계에 수출하는 에프 삼십오 에이는 언제든지 셧다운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가끔 동남아나 중동 국가들이 비싸더라도 에프 삼십오를 사지 무엇 때문에 케이에프엑스를 사겠느냐고 반론을 펼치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일머니가 많은 중동 국가들은 돈이 있어도 이런 문제들 때문에 에프 삼십오를 구매하기 어려우며, 동남아 국가들의 경우 아예 처음부터 도입비와 운영비가 문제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런 틈새를 파고들고 있는 것이 바로 내구성과 군수 지원은 많이 떨어지지만 고성능 전투기를 제공하고 있는 러시아와 가격으로 승부하고 있는 중국입니다. 사실 케이에프엑스의 가장 큰 라이벌은 하이엔드급의 미국 전투기들이라기보다는 바로 이런 저렴한 가격을 내세우고 있는 중국과 러시아 전투기들일지도 모릅니다. 중국과 파키스탄이 합작해서 만든 제이에프 십칠이 그 좋은 예이고, 인도네시아가 러시아로부터 구매하고 싶어하는 수호이 삼십오가 또 다른 좋은 예입니다.
따라서 KF-X의 해외 수출 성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가격을 들 수 있습니다. 관련 국방티비 뉴스에 따르면 관계자들은 KF-X의 적정 가격을 오백구십일억에서 육백오십억 내외로 보고 있습니다. KKMD 백팔십 화에서 소개해드렸지만 한때 구백억대 초반까지 떨어졌던 에프 삼십오의 가격은 바이러스 사태로 인한 생산 감소 때문에 오히려 다시 올라갈 것으로 보이고, 에프 십육의 최신형인 에프 십육 비 같은 경우는 한 대당 가격이 거의 일억 달러 가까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만약 KF-X의 가격이 예상대로 책정된다면 미국산 전투기들에 비해 확실한 가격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의 제이에프 십칠 블락 쓰리 같은 경우 가격이 오백억대를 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이에프 십칠 블락 쓰리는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적외선 추적장치 아이알에스티와 함께 제작된 에이사 레이더를 갖추고 있고 헬멧 장착 영상 표시기 및 조준 장치도 통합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고 속도가 마하 이까지 나오는 것으로 발표되어 제이에프 십칠 블락 쓰리에 대한 제삼 세계 국가들의 관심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실전에서 어느 정도의 성능을 보여줄지는 아직 검증되지 못했죠. 성능 검증이 되지 못했다는 점에서는 케이에프엑스도 마찬가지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나마 핵심 항전장치와 엔진은 이미 검증이 끝난 서구 제품들을 상당수 사용하고 있다는 점이 오히려 신뢰성 구축에 어느 정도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KF-X 시제기가 얼른 나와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러한 성능 검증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세계적으로 이름난 러시아 수호이 삼십오 플랭커의 경우 가격은 하나 구백팔십억 내외로 케이에프엑스의 목표 수출 가격과 비교해 볼 때 꽤 비싼 편입니다. 정리해보면 현재 계산상 수치로 살펴본 케이에프엑스의 전투기로서의 기동성은 우수한 편에 속하며 내부 무장창이 장착되는 블락쓰리가 현실화된다면 기동성과 스텔스 성능이 더 한층 좋아질 것이라는 점과 KF-X 블락 원이라고 해도 가격이 칠백억 이하로 억제될 수 있다면 상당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전투기가 될 것이라는 사실로 요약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아직 시제기가 나오지 않았으니 다 필요 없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만, 반대로 생각해보면 시제기가 나오기 직전이고 mock-up을 통해 실제 크기와 기타 스펙까지 공개된 마당이니 곧 답이 나올 것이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케이에프엑스에 대한 또 다른 사용설명서를 준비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